다음은 질량 백분율 엑스 퍼센트의 염산과 그 다음에 질량 백분율 와이 퍼센트의 염화, 아, 수산화나트륨을 농도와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에서 단데, 자, 여기서 신경 쓸 건 별로 없어. 사실은 우리가 퍼센트의 정의가 뭐냐 하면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 곱하기 백이야. 결국은 퍼센트랑 용액의 질량을 곱한다면 결국 용질의 질량이거든. 근데 여기서 또 수용액의 밀도를 그램 per 일 그램 per 밀리리터니까 이걸 다 그램으로 봐도 된다는 거야. 그리고 얘들 둘을 곱하면 결국은 이 용질의 질량인 거지. 지금 물에다가 염산을 용질로 생각해. 이것분의 용질의 질량 이거거든. 결국은 자, 여기서 이백 엑스 그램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어, 곱하면 사백 엑스 그램, 이것도 곱하면 사백 엑스 그램이야. 자, 질량을 이렇게 썼다는 거야. 얘 같은 경우는 이백 와이 썼고, 얘 이백 와이 썼고, 음, 얘는 삼 브이와이 썼겠지, 질량을. 자, 이온수의 비니까 지금 일, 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엔에이가 이쪽에 있잖아. 그럼 여기 두 개, 두 개 잡어. 그 다음에 씨엘 여기 있으니까 한 개, 한 개 잡어. 마찬가지 일 대 이 대 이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잡고, 여기는 이 대 이 이렇게 잡으면 돼. 그럼 얘는, 얘는 모르지만 삼, 세 개 분의 두 개잖아. 그자? 그러면 결국은 삼, 삼이야. 삼, 삼이기 때문에 음, 이백, 이백, 자, 이 대 삼이잖아. 그자? 이 대 삼이기 때문에 얘도 이 대 삼이 돼야 되기 때문에 V는 결국은 백인 거지. 그래서 백 나왔고, 그 다음에 자, 기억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결국은 입자수의 비가 몰수비잖아. 몰수비거든. 입자수, 이온수비. 이온수비라 하는 거는 결국 몰수비로 하면 돼. 그럼 얘랑 얘의 몰수비는 일 대 이인 거야. 일 대 이인데 얘 같은 경우는 질량이 이백 엑스니까 몰수로 하려면 염산의 화학식량 삼십육 점 오로 나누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이백 와이를 얘의 화학식량 사십으로 나누면 돼. 이게 지금 일 대 이라고 보면 돼. 그럼 이 식이 나온단 말이지. 자, 그 다음에 나의 이온수비를 물었는데 결국 이분의 이잖아. 그지? 우리는 이분의 이니까 일 나와.